아, 일단 클래스 사람 하나 만들고, 그다음에 클래스 김철수, 그다음에 클래스 김영희. 아. 그다음에 여기 뭐 <clears throat> 영화반점 객체 아까처럼 만드는 거 없으니까 사실. 그래서 클래스 음식점, 그다음에 클래스 영화반점, 북경반점, 북경반점 맞나? <clears throat> 사람 클래스 안에 String 이름, String 전화번호, 그다음에 음식점 A 좋아하는 음식점, 그다음에 String 선호하는 음식의 매, 매운 정도, <clears throat> 그다음에 String 선호하는 음식, 그다음에 void 배달 음식 주문하다. 그다음에 여기에서 주문, 이름과 전화번호, 그다음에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선호하는 음식. 네, 김철수는 음, 사람 클래스의 상속을 받고요. 그다음에 이 안에다가 김철수 생성자 하나 만들고, 음, 이름 김철수, 전화번호 그다음에 A 좋아하는 음식점, 음. 그다음에 new 영화반점, 그다음에 선호하는 어, 음식의 매운 정도. 음.
매운, 네, 선호하는 음식 짬뽕. 이거 그대로 가지고 와서 김영희 클래스 해줘주고 여기다가 extends 사람 김영희, 그 다음에 이거는 북경 사삼이일인가? 네, 사삼일, 사삼일. 사삼일. 그다음에 매운, 매운이 아니고 안 매운이죠. 어, 안 매운, 안 매운 짬뽕. 음. 음. 자, 다음 음식점. 이거는 abstract 쳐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요걸 넣어주면 되겠죠. 아까처럼 String 이름, void 주문, <clears throat> String 주문자명, 주문자명에 String 주문자 번호, 전화번호, String 매운 정도, String 음식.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하기 전에 여기다가 이제 <clears throat> 영화반점 이거를 음식점에 상속받겠죠. 음식점. 그 다음에 아, 영화반점 북경 이름 음식점. 응? 어디 안에 들어가 있나? 아, 이거 해줘야지. 음식. 그다음에 음. 음. 그 다음에 엘엔을 안 쓰고 이번에는 printf를 쓸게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이게 훨씬 편해요. 이런 거는 퍼센트 S, 그다음에 퍼센트 S, 그리고 퍼센트 S, 그다음에 퍼센트 S, 퍼센트 S, 그다음에 이거 newline 하나 적어주고, 그다음에 이름과, 그죠? 어, 주문자명, 그다음에 주문자 전화번호, 그다음에 매운 정도, 그다음에 음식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어, 실행하면은 어, 잘 나오네요. 김철수 일, 이, 삼, 사 매운 짬뽕, 그 다음에 김영희 어? 북경 영어. 아. 어. 필요 없고, 북경 영화 북경 영화 영화 북경 영화 김철수 김영희 김영희, 그죠? 일, 이, 삼, 사, 사, 삼, 이. 어. 매운 안 매운 아주 매운 매운 안 매운 아주 매운 짬뽕 짬뽕 짜장 짬뽕 짬뽕. 어, 잘 나오네요. 아까랑 비슷해요. 어. 어, 요거 하기 전에 그래서 미리 사전에 어, 그 아까 그런 걸 해본 거예요. 어, 요걸 풀기 위해서. 그래서 이 정도로 잘 하셨다라고 하면은 어, 깔끔하게 잘한 거죠. 요게 어떻게 보면 더 깔끔한 버전이죠. 여기에 이렇게 적어놨다라면 굳이 이제 어, 아까처럼 안 풀어도 상관없겠죠. 어, 이렇게 푸는 게 좀 더 나은 방식이다.